어렸을 적 기억 중에서 최초의 기억은 부모님이 싸우는 장면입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에게서 저희를 지키려 싸우는 어머니의 모습에 일주일에 서너 번은 그 어린 나이에 동생을 데리고 집 앞 놀이터에 가서 해가 지고 깜깜해지다 못해 자정이 넘는 시간까지 싸움이 멈추는 걸 기다렸습니다. 그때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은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놀이터에서 하염없이 집을 바라보며 어머니나 아버지가 집 밖으로 나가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손으로 밥에다 물을 말아서 김치와 간장을 반찬 삼아 동생을 챙겨 먹였었던 기억이 있네요. 아버지는 매일 술을 마시고 일도 하러 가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대신에 식당 일을 하시며 돈을 벌어 오셨어요. 어머니는 혹시나 집에 아버지와 저희가 하루 종일 함께 있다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걱정이 되셨는지 어느 순간부터는 저희를 데리고 식당에 출근하셨습니다. 식당 한켠에 놓인 작은 의자 두 개에 저희는 점심부터 저녁까지 앉아 있었어요. 식당 사장님은 그래도 마음씨가 좋으신 분이었는지 저희를 잘 챙겨주셨습니다. 사탕이며 젤리를 처음 먹어본 것도 사장님이 주셨던 덕입니다. 밥도 기본 반찬들이었지만 그때는 그것도 감지덕지였었죠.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끼니도 매번 챙겨주시니 저희는 어머니를 따라 식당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럴수록 아버지에 대한 반감도 심해졌습니다. 무책임하게 행동하시는 아버지에 대해 불만도 많았어요. 그래서 집에서 아버지가 뭐든 시키시면 그 어린 나이에 반항도 했었죠. 물론 그럴 때마다 어머니에게도 혼났었지만요. 그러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매일매일을 싸우시던 딱 일주일째 되던 날에 어머니는 저희를 데리고 온 얼굴이 상처투성이인 채로 저희를 데리고 시장을 가셨어요. 어머니가 출근하시던 그 식당이 있던 시장이었는데 지나갈 때면 저희가 다른 곳에 눈을 돌릴 틈도 없이 빠르게 걸으셨어요. 혹시나 다른 먹거리를 보고 먹고 싶어 할까 싶어 매번 동생을 챙겨서 자기 뒤만 따라오라고 하셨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식당으로 바로 출근하지 않으시고 시장 곳곳을 둘러보며 먹고 싶은 것들을 말해보라고 하시며 저희가 다 먹지도 못할 만큼 사주셨어요.
저희는 신나서 양손 가득 김밥이며 호떡이며 저희가 좋아하는 떡볶이도 가득 담긴 비닐봉지를 들고 어머니 뒤를 졸졸 따라갔죠. 그런데 어머니는 식당으로 출근하시지 않고 저희를 데리고 다시 버스를 타셨어요. 처음 타는 버스를 타고 한참을 가서 내렸었죠. 처음 보는 곳이어서 저와 동생은 여기가 어디냐며 어머니에게 물었지만 어머니는 시장에서 이것저것 사주실 때 보여주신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묵묵부답인 채 저희를 쳐다도 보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한참을 걸으셨습니다. 주위에 많던 사람들도 점점 사라지고 어머니가 걸음을 멈추었을 때는 사람이 아무도 지나다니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물었지만 한참을 고민하시는 듯 걸음을 떼지 못하시던 어머니는 눈앞에 있던 다리 밑으로 저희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동생 손을 놓지 말고 여기서 자기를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금방 올 테니 배고프면 사준 김밥과 떡볶이를 꺼내 먹으라고 하셨죠. 그리고 어머니는 다리 위에서 어머니를 기다리는 누군가의 차를 타고 순식간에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저희는 어머니의 말대로 한참을 그곳에서 기다렸지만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추운 겨울날 저희는 온몸에 감각이 없어질 때까지 덜덜 떨며 있었고 엉엉 울며 엄마를 부르는 소리에 지나가던 노부부가 저희 소리를 듣고 다리 밑에 왔다가 발견하셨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엄마를 기다리겠다고 자리를 떠나지 않으려고 1시간을 넘게 자리에서 버티고 있었는데 저희가 지칠 때까지 설득하셔서 집으로 데려가셨어요. 처음에는 집이 어디냐, 이름이 뭐냐며 물어보셨지만 이미 한겨울에 찬바람을 맞으며 몇 시간을 울고 있었던 저는 충격을 많이 받았는지 저의 이름과 동생의 이름 말고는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엄마가 곧 돌아올 거라며 어머니가 떠난 상황만 계속 설명했습니다. 할머니는 그걸 듣고서 혀를 끌끌 차시면서 어린아이를 추운 겨울에 이렇게 버리고 가는 어미가 어딨냐며 천벌받을 거라고 하셨죠. 그 다음날 저희는 경찰서까지 가서 저희가 살던 곳을 알아내려 했지만 엄마를 따라 타던 버스만 기억할 뿐 정확히 저희 집이 어디였는지 설명하지 못해서 일단은 동생과 저는 노부부의 집에서 머물렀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기억이 서서히 떠올라서 집을 찾아가 보았지만 이미 부모님은 집을 비우고 흔적을 모두 지우고 떠난 후였습니다.
저희는 그 이후로 고아원에 보내지게 되었어요. 동생은 내성적이라 적응도 어려워해서 매일 밤 저에게 와서 울면서 엄마가 보고 싶다며 중얼거리다 잠들었습니다. 그런 동생에게 100일만 지나면 엄마가 오실 거라고 달래주었어요. 그런데 100일이 채 지나기도 전에 동생을 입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우연히 원장실 앞을 지나가다 동생의 이름이 들려 멈춰서 들었더니 저희 동생을 입양하고 싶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원장님은 저를 언급하시면서 오빠가 없으면 잠도 제대로 못 자는 아이라고 설명을 드리자 조금 고민해 보시겠다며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날 밤에는 동생을 달래주면서도 어찌나 마음이 불안하던지 며칠 동안 머릿속에는 동생과 헤어지게 될까봐 걱정투성이었습니다. 동생이 잠들고 나면 저는 혼자서 이불을 덮어쓰고 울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2주 정도 지났을 무렵 고아원을 들어오시는 부부를 보고 마음이 덜컹했습니다. 원장실로 들어가시는 걸 확인하고 저는 운동장에서 몰래 빠져나와 원장실 앞에서 귀를 바짝 대고 대화 소리를 들으려 귀를 기울였습니다. 한 명을 입양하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어려운 결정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님의 말에 동생의 입양이 결정되었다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이미 저 혼자 남겨질까 불안했었는지 동생만 입양하겠다는 뜻으로 알아듣고서는 그만 울음을 터뜨렸죠. 제 울음소리에 안에서 원장님과 부부가 나와서는 저를 보고 왜 여기서 울고 있냐며 달래주었지만 저는 저도 데려가 달라며 이제 버림받기 싫다고 하며 그 부부의 앞을 막고 아주 대성통곡을 했었죠. 이름이 태성이니? 참 예쁘네. 그렇게 동생을 잘 돌봐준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동생도 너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라서 우리 넷이서 함께 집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울음 그치고 같이 동생도 데리러 갈까? 부부 중에서 남자분이 저에게 다가와 안아주시면서 해주시는 말씀에 겨우 울음을 그치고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러자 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시면서 이제 집으로 가자고 하시는데 처음으로 느껴보는 따뜻한 어른의 사랑에 저는 처음으로 안정감을 느꼈어요.
나이는 원래 친부모님보다 훨씬 많아 보이셨지만 저에게는 그런 것이 상관할 바 아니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져보는 친절하고 따뜻한 부모님 덕분에 저와 동생은 엇나가지 않고 바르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물론 가끔씩 부모님께서 동생을 더 아끼신다는 걸 눈치로 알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동생을 입양하시려던 이유가 딸이 병으로 죽고 그리워하고 있었는데 제 동생이 그 딸과 너무 닮아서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입양하셨다는 걸 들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들은 후로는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과 더 잘해야 한다는 생각이 늘 한구석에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부족함 없이 저에게 베푸실 때마다 부모님에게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더 자랑스러운 자식이 되려고 노력한 덕분에 저는 변호사가 되었고 동생도 어린 나이부터 자기 사업을 시작해서 꽤 잘 나가는 사장님이 되었어요. 그런 모습을 보시고 부모님도 흐뭇해 하셨죠. 그런데 저희를 입양하실 때부터 나이가 있으셨던지라 저희가 다 자랐을 때는 이미 너무 늙으셨었습니다. 제가 사귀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려고 준비할 때쯤 아버지는 폐렴으로 돌아가시고 어머니도 제가 결혼한 지 1년이 지났을 때쯤 잠자듯이 돌아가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어머니의 죽음에 갈피를 못 잡던 저에게 아내가 참 많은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동생도 너무 힘들어해서 저와 동생까지 아내가 참 많이 보듬어 주었었죠. 부모님은 돌아가시며 아버지와 어머니는 동생에게 사업을 하려면 돈이 필요할 테니 대부분의 재산을 동생에게 물려주시겠다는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저도 거기에 전혀 불만이 없었어요. 애초에 동생만 입양하려던 부모님이 저까지 입양해 주신 것은 동생이 저에게 의지해서였으니까요. 그 재산은 애초에 제 몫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동생은 물려받은 재산으로 사업을 더 크게 키워나갔습니다. 저는 그런 동생에게 만나는 사람이 없냐고 물어보았지만 아무래도 어렸을 적에 친부모님이 했던 행동들이 기억에 남는지 자기는 지금의 양부모님 덕에 좋은 환경에서 자라서 부족함 없이 배우고 자랄 수 있었지만 친부모님의 무책임함이 자기에게도 있으면 어떡하냐며 가정을 이뤘을 때 자기도 친부모님처럼 행동할까봐 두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애는 하겠지만 결혼은 생각해 본 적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 동생을 보면 마음이 짠하면서 결혼을 해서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동생도 긴장을 풀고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지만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는 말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생의 의견을 존중해서 그 마음을 밖으로 표현하지는 못하고 아내에게 푸념을 늘어놓았었죠. 아내는 그런 저를 달래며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가씨도 나이가 몇인데 다 자기만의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결정을 내린 걸 거야. 능력도 있고 외모도 빠지지 않는데 결혼에 목맬 필요는 없지. 혼자서 잘해 나갈 거야. 그리고 이제 당신도 나도 같이 아가씨를 챙길 거니까 오히려 당신은 당신 걱정부터 먼저 해. 아가씨는 내가 더 챙길게. 그 후로 동생을 늘 챙기려고 노력했지만 저도 가정이 생기다 보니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하나뿐인 혈육이니 무슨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알리고 싶고 얼굴을 보고 싶었었지만 동생이 워낙 바빠 한 달에 한 번 만날까 말까였어요. 그렇게 2년이 지나고 어느 날 동생이 자기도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며 오빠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다고 저를 만나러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서부터는 벌써부터 마음이 붕 떠서 시간이 언제 가나 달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생과 만나기로 한 그날 저녁에 퇴근도 일찍 하고 오랜만에 만나는 동생에게 줄 선물까지 사서 만나기로 한 식당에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동생이 오지 않아서 전화를 해보려던 찰나에 동생에게서 먼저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아보니 동생이 아닌 남자의 목소리였어요. 어리둥절해서 누구냐고 물어보기도 전에 병원인데 동생이 지금 교통사고가 나서 응급 상황이라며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병원을 갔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신없이 병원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동생을 찾았는데 안내받은 쪽을 보니 이미 하얀 천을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쓴 동생이 있었습니다. 저는 동생을 끌어안고 오열을 했어요. 의사의 말로는 제가 도착할 때까지는 최대한 노력하고 있었지만 이미 응급실을 들어올 때부터 살 가망이 희박했다고 하더라고요.
제 동생의 시신 옆에는 동생과 결혼하기로 한 남자도 함께 세상을 떠났었습니다. 그 남자분의 부모님도 오셔서 울며불며 실신까지 하셨어요. 함께 저를 만나러 오다가 음주운전으로 역주행하는 차와 사고가 나서 차 앞이 완전히 찌그러졌더라고요. 그걸 보니 모든 게 제 탓인 것만 같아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울며 스스로를 탓하기만 하는 저 대신 아내가 동생의 장례를 맡아 진행해 주었습니다. 장례가 진행되는 이틀 내내 정신을 놓고 눈물만 흘리다 셋째 날 겨우 마음을 다잡고 아침 일찍 동생의 발인을 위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장례도 막바지여서 조문객들도 거의 없었고 장모님과 장인어른 그리고 아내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어 아주 조용했었죠. 그런데 누군가 오열을 하며 저희 빈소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딸이라며 울면서 달려들어오는 소리를 듣고 얼굴을 확인하니 어렸을 적 저희를 그 추운 겨울날 버리고 자취를 감춘 생모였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치자 저에게 달려들며 저 때문에 동생이 죽은 거라며 동생도 제대로 안 챙기고 뭐 했냐면서 저를 마구 때리더라고요. 저도 화가 나서 여기가 어디라고 온 거냐며 우리가 그렇게 찾을 때는 그렇게 안 나타나더니 지금 죽고 나니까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며 몰아붙였습니다. 저와 동생은 다 자라고 난 후에 양부모님의 권유로 친부모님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 광고도 하고 사람을 써서 찾아보기도 했지만 어찌나 꽁꽁 숨었는지 나타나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동생과 저는 이제 저희에게 부모님은 양부모님뿐이라고 생각하고 살자고 서로 다짐하고 살았었죠. 내가 안 나타나고 싶어서 그런 줄 아니? 다 사정이 있어서 못 나타난 거야. 그래도 너희들 그동안 돈 많은 양부모 밑에서 잘 자랐다는 소식은 들었다. 우리 밑에서 그렇게 가난에 허덕이면서 사는 것보단 그게 나았을 거야. 당신은 그 추운 겨울날 그 어린애들을 거기다 버려놓고 남자랑 도망갔으면서 거기에 대한 일말의 양심의 가책도 없어? 최소한 고아원에다 버려놓고 가던지 사람도 잘 안 오는 길거리에다가 버려놓고 가면 얼어 죽으란 소리랑 다를 게 뭐야?
이제 와서 엄마라고 하지 마세요. 저희 어머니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얼른 여기서 나가세요. 동생 마지막 가는 길은 조용히 잘 보내주고 싶으니까. 그러자 그 여자는 제 뺨을 올려치며 어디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모르는 척하냐며 동생을 죽음으로 몰아간 오빠가 무슨 할 말이 있냐고 저를 모함하다가 결론은 자신도 엄마이니 동생의 재산을 나눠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제가 불같이 화를 내렸는데 이번에는 아내가 더 빨랐습니다. 아내는 순식간에 그 여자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오냐며 10년 전에 가지고 도망친 돈이나 토해내라고 하는 겁니다. 장모님은 경찰에 연락해 여기에 사기꾼이 있으니 얼른 잡아가라고 하셨어요. 제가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당황한 동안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경찰이 오자 그 여자는 도망가려고 했지만 이미 경찰이 입구를 막고 있어서 도망갈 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장모님이 상황을 설명하는데 정말 저를 낳아줬다는 사실이 너무 부끄러울 지경이었습니다. 장모님은 10년 전에 계단에서 크게 넘어지셔서 그 후로 다리를 못 쓰게 되셔서 휠체어 생활을 하고 계신데 그 계단에서 밀었던 여자가 바로 제 생모였습니다. 함께 계모임을 하며 친하게 지냈었지만 돈이 급해진 제 생모는 돈을 모두 가지고 도망가려고 했었고 장모님은 그 여자를 잡으려다가 몸싸움 끝에 계단에서 굴러 장애를 가지시게 된 것입니다. 아내는 그 이후로 그 여자를 찾으려고 했었지만 어찌나 꽁꽁 숨었는지 돈으로 사람을 써서 전국을 뒤졌지만 결국엔 찾지 못했다고 해요. 직전에 말한 사정이라는 것도 다 자기 잘못이 들킬까 숨어 지내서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훔친 돈도 다 썼겠다. 돈은 필요한데 어디서 돈 나올 구석은 없으니 저에게까지 뻔뻔하게 찾아왔다가 덜미를 잡힌 거죠. 그렇게 그 여자는 그 자리에서 경찰에게 연행되어 갔습니다. 잡혀가면서까지 악을 써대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에서 변호사를 쓸 돈도 없을 뿐더러 어찌어찌 국선 변호사를 선임하기는 했었지만 능력 있는 변호사들은 대부분 제 소식을 알고 변호를 해주지 않아서 실력도 없고 열정적이지도 않은 사람이 변호를 맡아 변호도 제대로 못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끝까지 반성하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아서 징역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상해죄에 사기죄까지 더해져서 꽤나 높은 징역을 받았다더라고요.
그 모습에 마음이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끝까지 반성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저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을까 걱정이 절로 되더라고요. 제가 그런 걱정을 하고 있으니 아내는 무슨 그런 생각을 하냐며 그런 부모에게서 태어났어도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혹여나 그런 사람 밑에서 자랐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좋은 사람이 되었을 거라며 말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말해주는 아내 덕분에 부정적인 생각은 떨쳐버리고 그 여자의 존재는 없었던 걸로 생각하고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에게 이제 가족은 아내와 장모님, 장인어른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모님은 자기의 다리를 그렇게 만든 사람의 피를 받은 아들이라고 생각하며 조금 미워하실 만도 하지만 저에게 저런 부모 밑에서 어렸을 때 고생이 많았겠다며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 그 품에서 너무 오랜만에 부모의 온기를 느껴서 한참을 울었던 것 같네요. 저에게 가족이라는 존재는 늘 어려웠었는데 이제서야 가족이 주는 안락함이 무엇인지 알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지금까지는 가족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도 많았지만 그만큼 앞으로는 가족에 대한 좋은 기억이 많이 생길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에게도 가족들에게도 힘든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행복한 일들만